예, 오늘은 <laughs> 아주 새벽부터 목욕 했다 할까요? 아주 중요한 날이죠. 예, 그래서 아침에 지금 이제 어, 투표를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열어놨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생산 현황, 현재 생산량, 누적 생산량, 풍력, 지열, 태양열, 씨오투 저감량, 소나무가 이제 하는 양, 이렇게 해서 식재 효과까지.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생산 용량이 태양광은 천삼십구 점 팔육 킬로와트, 풍력은 오 킬로와트, 지열은 구백오십 알티, 태양열은 백, 백사십사 점 구육 제곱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씨오투 어, 저감 효과가 이 정도로 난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십이 대 이제 국회 마치고 <laughs> 이제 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 너무 잘 해놨네요. 여기 비춰보. 아, 제가 여기 엘에이치에 사실 요 앞에 살면서도 어, 이건 처음 봅니다. 이게 많이 왔는데 이게 조형물이 언제 들어왔는지. 여기서 아들내미 군대 가기 전에 족구도 하고 했는데 <laughs> 아주 조형물이 대단하네요. 지금 오늘이 사월 오일이죠. 어, 오일인데 오늘 이제 사전투표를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laughs> 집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출근하러, 어, 출근합니다. 지금 여덟 시쯤 됐는데, 야, 벚꽃이 이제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이게 왕벚나무네요. 그냥 벚나무가 아니고 이게 벚나무가 장미과네요. 와, 저는 몰랐는데 과는. <laughs> 자, 요거는 이제 조팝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울타리용으로 하얀 꽃이 피죠. 자, 오늘 제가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한번 보시면 나무에 낙엽이 지금 떨어지지를, 아니 낙엽이 아니죠. 떨어지야 낙엽인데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 단풍나무인데 꼭 죽은 것처럼 되어 있네요. 이 가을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여기 엽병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여기서 뜰켜가 딱 생겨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바람 불면. 그건 안 떨어지고 그대로 붙어가 있네요. 아, 참 이런 게 에너지 소비도 많고 조금, 아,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사전투표소 이렇게 안내해 놓고 있는데 참 세월이 잘 또 흘러갑니다. 제가 벌써 이제 육십 나이니까 <laughs> 이십이 대 이제 총선 국회의원 선거다 보니까 앞으로 오늘 이제 투표 용지 인쇄하는 거 보니까 그 자리에서 인쇄해 가지고 지금, 어, 나눠줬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투표 용지가 인쇄돼서 나눠줬거든요. 그래서 많이 달라졌다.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십이 년쯤 지나면 그냥 그 여기 와서 그냥 투표를 할까요? 한 이십 년 지나면 그냥 그 전화기에서 그냥 투표하지 않을까요? 아마. <laughs> 아니면 뭐 투표도 에이아이 가지고 적합적 뽑을까요? <laughs> 그건 한 삼십 년쯤 지나면 에이아이가 일을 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세월은 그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여기 젓가락 조형물 해놨는데 이 진주시가 좀 그래요. <laughs> 아주 엘에이치 조경을 참 잘 해놨습니다. 신경 참 많이 썼네. 아, 이게 참나무인데 대왕 참나무네요. 참나무 까고. 근데 잎이 이렇게 안 떨어지네요. 저는 단풍나무인 줄 알았더만 참나무입니다. 예, 대왕 참나무. 개나리꽃. 이제 여기는 좀 응달이 돼서 이제 피고 있습니다. 아, 피고 있는 게 아니고 피고 지고 있는 중입니다. 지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울타리용으로. 제가 이제 나무 중에 참 좋아하는 나무가 있는데 저기 앞에 수양부들 보이십니까? 이제 파릇파릇 잎이 돋아나고, 왜 저걸 좋아하냐면 배도 익으면 고개를 숙이듯이 고개를 쫙 숙입니다. 요렇게 이제 벤치라든지, 여기 이제 배롱나무라고 하는데 이 부처꽃감이에요. 저도 과는, 과명은 처음입니다. 이게 일명 백일홍이라고 하죠. 예, 옛날에는 무덤가 산소 있죠. 앞에 많이 심어 놨었죠. 멋집니다. 오늘은 사전투표를 마치고 우리 혁신도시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